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요즘 한창 서이초 사건 때문에 굉장히 시끄러운데요. 뭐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안타까운 사건인 게 분명히 맞습니다. 어떤 그 교사분께서 교실에서 그렇게 이제 안타까운 선택을 했으니까 이거 뭐 누가 우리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 그 안타까운 선택을 두고 여러 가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일기까지도 막 공개가 되면서 이분이 뭐 어떤 개인적인 뭐 아픔이 있었다라든지, 그리고 또 뭐 한두 번이 아니었다라든지 뭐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뭐 수사 결과가 나오지도 않은 이 시점에서 무턱대고 이분이 뭐 어떤 이유 때문에 어떤 선택을 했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짓이겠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가 그냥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이번 사태의 본질은 꽤나, 꽤나 간단하다라는 거예요. 교권이 추락했다라는 거, 이게 사실 이번 사태의 본질인 거 아니겠습니까? 학부모가 뭐 갑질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학생이 뭐 어떻게 했다라는 거, 그게 얼마나 구체적으로 이 선생님한테 스트레스 요소가 됐는지는 우리가 알 길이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그게 하나의 요인으로 작동을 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그게 요인으로 작동하는 배경에는 교권이 추락했다라는 거, 학부모나 학생이 교사에게를 진짜 우습게 알았다라는 거, 그게 이제 기본적인 배경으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근본적인 원인을 생각해 봤었을 때 누구한테 책임이 있을 수밖에 없냐? 윤석열 정부한테 책임을 물을 수가 없죠. 윤석열 정부가 됐거나 보수 교육감이 됐거나 매번 강조했던 게 뭐였습니까? 교권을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된다. 교사의 권리가 어떻게 이렇게 땅에 떨어질 수가 있냐? 뭐 초등학생이라고 하는 애가 교사의 뭐 머리끄댕이를 막 잡고 있지를 않나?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뭐 처벌을 하려고 한다면 뭐 휴대폰으로 찍어가지고 뭐 난리를 치고 학부모가 무슨 뭐 선생을 상대로 고소를 하고 이러지를 않나? 이런 모든 것들을 해결해야 된다라는 입장이 누구였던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보수교육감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그 정확하게 정반대로 행동해왔던 사람들이 누구예요? 민주당과 진보교육감. 이 진보라고 해야 되는 것인지 무슨 뭐 북한 교육감이라고 해야 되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쨌거나 그 진보 교육감 그 인간들이 주도해왔던 거 아닙니까? 글자 그대로 정말 지난 십수년 동안이었습니다. 십수년 동안 진보 교육감이 서울이 됐거나 전국적인 교육을 다 담당하면서 학생 인권 조례다 뭐다라고 하면서 무턱대고 아무런 대비도 되어 있지 않고 인프라도 만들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학생의 인권만을 높여야 된다라고 강조를 해왔고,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그 기반이 없는 상태에서 그렇게 밀어붙이니까 교사들의 인권, 교사들의 교권이라고 하는 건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번 사태의 본질인 거예요. 교권이 추락했다라는 거, 그리고 교권을 추락하는 장본인이 누구였다라는 거, 진보 북한 교육감이었다라는 거. 저는 그래서 이번에 좀 소름이 끼쳤던 사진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 사진인데요. 조희연이가 저기에 가가지고 추모를 했다라는 걸 보면서 제가 소름이 끼쳤습니다. 왜냐? 이렇게 이제 교권이 무너지는데 가장 강력한, 가장 원흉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이 바로 조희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지가 문제를 만들어 놓고 지가 가가지고 얼굴 싹 씻고서 가가지고 저렇게 추모를 하고 있으니까, 야, 저는 진짜 막 이거 소시오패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당연히 그래서 나왔던 얘기가 뭡니까? 학생 인권 조례, 그것 때문에 교권 침해를 부추긴 것인데 조희연이 어떻게 조문을 올 수가 있냐? 당연히 이렇게 논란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참 이런 거 보면은 뭐 대한민국에서 진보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뭐 이 좌익이라고 하는 것들은 뻔뻔하지 않으면 뭐 불가능한 것 같은데 얘기 한번 들어보십시오. 조희연이 뭐라고 합니까? 그동안 교권을 세우기 위해 노력했지만 참담한 결과가 있어 몸둘 바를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 저는 진짜 인간이 아닌 것 같아요. 뭐 소시오패스 아닙니까? 진심으로 조희연 본인 스스로 생각하기에 지금까지 교권을 위해서 노력한 게 있나요? 단 한 개도 없을걸요? 정말 글자 그대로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모든 것들을 지 뭔가 표팔이를 위해 가지고 교육감 한번 더 해먹겠다고 지금 이제 공수처에 기소가 됐던 인간이 조희연 아닙니까? 아직까지도 그 기소 결과가 안 나와가지고 재판 결과가 안 나와가지고 저렇게나 지금 막 설치고 댕기고 있는 것인데, 지로 인해 가지고 얼마나 많은 교사들의 교권이 추락했고 자기로 인해 가지고 얼마나 많은 교사들이 피해를 봤다라는 게 명백한데 이제 와서 뭐라고요? 교권을 세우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요? 이 지나가던 개가 웃겠다라고 하면은 개한테 이건 제가 보기에 실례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진짜 더 소름이 끼쳤던 게 뭐냐면 전교조 또한 마찬가지로 여기에 또 발을 담그고 있더라고요. 전교조가 와가지고 뭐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팻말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진상규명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인간들은 뭐 하는 인간들인지 모르겠어요. 전교조가 지금까지 해왔던 게 뭡니까? 조희연 뭐 그런 인간들을 기생해가지고 끊임없이 교권을 침해하고 교권을 뭐 망쳤던 거, 그런 장본인들이 전교조 아닙니까? 학생들한테 뭐 이렇게 뭐만 하더라도 전교조가 들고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교사가 감히 학생한테 그럴 수가 있냐 생 난리를 쳐왔던 인간이 지난 십수년 동안 그랬던 인간들이 전교조인데 이제 와가지고 또 입 싹 씻고 와가지고 저렇게 또 학생들의 인권이 아니라 교권을 위해서 목소리를 낸다? 지나가던 진짜 이재명이 웃겠습니다. 어? 이재명이나 조희연이나 그리고 또 전교조나 다 한통성 인간들이 모여가지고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도 뭐 집회를 하면서 교육권을 보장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단 한 번이라도 지금까지 전교조가 교권을 위해서 목소리를 낸 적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제 와서 저러고 앉아 있으니까 다 진짜 막 제가 보기엔 정신이 다 맛이 가 있는 그런 인간들인 것 같아요. 얘기 한번 들어보십시오. 교육이 가능한 학교와 선생님들이 마음껏 가르칠 수 있는 교실을 위해 전 사회가 함께 나서달라. 모든 것이 교사 탓이 되는 학교에서 고인이 얼마나 자책했을지 예상이 되더라. 그거를 네가 만들었다니까. 니네들이 그거를 만들었다니까요. 어? 그런 환경을 너네들이 만들었다고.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눈치를 보고, 선생님들이 내가 이거 처벌하는 게 혹시나 이거 나중에 가가지고 학부모한테 고소를 당하지 않을까? 그 무서워가지고 제대로 처벌도 못하고, 그런 식의 분위기, 학생 인권 조례라고 하는 그 이름 안에서 전교조랑 조희연 이런 잡것들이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무슨 낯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또 눈에 띄었던 게 뭐냐면 이번에 이제 그 교육부에서도 마찬가지로 차관이 가가지고 추모를 했습니다. 근데 또 난장판이 됐죠. 기자 말고 우리한테 말해 라고 하면서 무슨 뭐 선생님들이 난리를 쳤다고 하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줄 서라 줄 서라, 뭐 기자가 아니라 선생님들 앞에서 떠들어, 선생님들 앞에서 무릎 꿇어 이렇게 하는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교육부 차관한테 저렇게 분노할 게 아니잖아요. 누구한테 분노를 해야 되는 겁니까? 조희연한테 분노를 해야 되는 것이고 전교조한테 분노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번 사안에 대해서 보수 정권과 연결시킬 수 있는 연결고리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정말 단 한 가지도 없어요. 보수 정권이어야 오히려 이번 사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지금까지 끊임없이 진보 쪽에서는 교권이 아니라 학생 인권을 운운해 왔었고, 학생 인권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라 인프라나 어떤 그 시스템 같은 게 만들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학생 인권만을 외쳐왔던 게 그게 문제라는 것이고, 그리고 또 반대로 보수 쪽에서는 뭐였습니까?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가 학생 인권을 우리가 고취시킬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동시에 교권 또한 지켜줘야 된다. 교권의 목소리를 내왔던 유일한 집단은 어디밖에 없어요? 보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상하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교육부 차관한테 무릎을 꿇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희연한테 무릎을 꿇어라. 조희연을 쫓아내도 모자랄 판에 말이죠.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밖에 없냐. 아, 이번 사건도 누가 개입이 되어 있다? 전교조가 개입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전교조가 원래는 이제 교사 연합인 것인데 교육의 문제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뭐 지난번에 같은 경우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태원 사고에 대해서도 어떻게 된 것인지 전교조가 나서가지고 목소리를 많이 냈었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전교조라고 하는 집단도 민노총과 마찬가지로, 민노총도 비슷하잖아요. 노동자들을 위해 가지고 구성이 되어 있는 단체인데 노동자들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북한이 할 법한 그런 식의 메시지를 내지 않습니까? 전교조 또한 마찬가지로 비슷한 그런 어떤 결이 있는 것 같아요. 교사들의 어떤 교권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어떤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의심이 우리가 좀 단순한 의심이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게요. 북한 간첩단에서 아이들 가르치는 전교조까지도 포섭했다라는 게 이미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까? 충격적인 얘기인데요. 창원 간첩단 사건 알고 계시죠? 근데 뭐 들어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전교조 강원 지부장, 강원도 계시는 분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그 사람한테 이제 접근을 해가지고 이렇게 포섭을 했는데요. 이 지금 그 B씨라고 하는 사람의 컴퓨터를 보니까 뭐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태양절 110주년을 맞이하여 라는 제목으로 김일성을 찬양하기도 하고, 작년 2월 달에는 김정일 탄생 80도를 축하하는 혐의까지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뭐 <laughs> 이러니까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교사가 될 수 있습니까? 북한에서 지금 뭐 김일성 대학이나 대학까지는 좀 오반 것 같고 뭐가 있죠? 김일성 중학교도 있나요? 뭐 그런 데서 가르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문제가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죠. 2020년에 같은 경우는 전교조 교사 4명이 김정일의 투쟁 신념을 교실 급훈으로 내걸고 북한 사상에 동조하는 강의를 진행한 혐의로 징역형이 확정되는 그런 사건도 있었고요. 2019년도 같은 경우는 서울 한 고교에서 학생들을 상대로 반일 구호 등 편향된 이념과 사상을 강요하다가 물의를 빚기도 했었습니다. 작년에는 또 통합진보당 출신 인사가 이끌고 있는 촛불 중고생 시민연대 윤석열 정권 퇴진 집회 학생들 참여를 또 종용을 하다가 빈축을 사기도 했었죠. 사실상 그러니까 지금의 전교조 같은 경우는 뭐랑 같은 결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겁니까? 민노총과 같은 결로 봐야 되는 겁니다.
그나마 이번에 이제 조금 뭐 반발도 있었다라고 해요. 전교조가 또다시 이 서이초 사건조차도 윤석열 정부에 대한 퇴진 수단으로 쓰기 위해서 이태원 사고 같은 경우도 그렇게 써먹었던 것처럼 이번 것도 써먹으려고 하다가 내부적으로 이제 또 반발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전교조가 쫓겨났다라는 것이죠. 교권 추락의 원흉이 무슨 낯짝으로 여기 왔냐? 와봐야 또 윤석열 퇴진구호 외치지 않겠냐? 서이초 교사 추모 집회 오지 마라. 이런 지금 목소리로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게 아직까지 약한 상태이죠. 민주당이 됐거나 민노총이 됐거나 이런 것들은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마치 뭐 김정은의 지령을 받아서 움직이는 사람들처럼 일사불란하게 그렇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제 우리가 맞받아치기에는 국민의힘이 아직까지는 목소리가 적은 상태입니다. 서이초 사건에 대해서 정확하게 국민의힘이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전교조 끼어들지 마라. 조희연 부끄러움이 있다면 낯짝을 함부로 들이밀지 마라. 너네들이 이번 사건의 원흉이다 라고 하는 정확한 메시지가 나올 수 있어야 될 겁니다. 그렇게 프레임을 짜가야 되는 것인데 아직까지는 국민의힘이 그런 목소리가 보이지가 않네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